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따름이 복이라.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환경이 힘들어도 제자는 말씀을 따라야 하고 말씀을 따름이 궁극적 복이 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은 후 그가 살던 브엘라해 로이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삭이 애굽으로 이민하기 위해 출발하여 블레셋 왕이 다스리는 그랄까지 갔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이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이 모든 땅을 너와 너의 자손에게 줄 것이고 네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번성하게 하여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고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명령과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지켰음이라. 아멘. 흉년으로 인해 애굽으로 이민을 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풍성한 땅인 애굽으로 가지 말고 약속의 땅에 머물면 복을 주신다는 말씀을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도 주시고 자손도 주시고 언약의 말씀을 주어 천하 만민이 너의 씨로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죠. 삼, 사 절의 자손은 씨들이 아니고 씨입니다. 단수입니다. 메시아를 주시고 메시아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약속을 하신 것이죠. 메시아 계보인 생명의 계보를 잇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처럼 언약의 말씀을 받아 애굽과 약속의 땅의 경계에 선인 그랄에 머물렀죠. 이삭이 그의 아내를 아내라고 하기에 두려워 누이라고 할 정도로 그랄 땅은 험악한 지역이었지만 언약의 말씀을 받고 그 땅에 거주하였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따라 그 땅에 살았더니 왕의 특별 지시로 아내도 보호를 받고 농사를 하여 백 배의 복을 받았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따를 때 이삭은 백 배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되었죠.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여 떠나라고 할 정도로 복을 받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형통했죠. 우물을 파 물이 나오면 블레셋 사람이 빼앗았지만 또 다른 곳에 가서 파면 또 물이 나왔습니다. 하는 것마다 잘 되니 나중에 블레셋의 왕과 군대 장관이 찾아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니 계약을 맺자고 하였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따를 때 백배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보고 부러워할 정도의 복을 받았지요.
백배의 복은 충만의 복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따르면 충만의 복을 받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르면 충만의 복을 받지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의 복을 받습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험악한 환경이라도 말씀 따라 살아가겠사오니 충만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일날 은혜 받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말씀을 사랑하여 따르게 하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찬송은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주일 잘 준비하여 은혜 받읍시다. 아멘.